푸틴 대통령은 미국 뉴욕에서 우크라이나 위기와 관련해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긴급회의가 열리는 도중 러시아 현지 시간으로 새벽 다섯 시 오십 분에 국영방송을 통해 군사작전을 승인한다는 긴급 연설을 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다세한입니다. 앞서 푸틴 대통령은 이십이일 친러시아 반군이 장악한 우크라이나 동부 돈바스 지역에 평화유지군을 배치하라고 명령했습니다. 돈바스는 러시아가 이천십사 년 우크라이나 크림반도를 강제 병합한 뒤 자신들도 독립하겠다며 정부 수립을 선언한 친러 분리주의 세력이 장악한 도네츠크와 루간스크 지역입니다. 푸틴 대통령은 러시아는 우크라이나 비무장화를 추구할 것 이라면서 우크라이나 정부군 병사는 즉각 무기를 내려놓고 귀가하라고 경고했습니다. 푸틴 대통령은 군사작전은 나토의 동진을 막기 위한 것이라면서 나는 여러 차례 이것이 레드라인이라고 말해왔으며 우크라이나가 그 선을 넘었다. 러시아의 목표는 우크라이나를 비무장화하고 주민들에게 범죄를 저지른 이들을 단죄하는 것 이라면서 우크라이나의 영토를 점령할 계획은 없다 고 말했습니다. 또 우리의 군사작전에 개입하려 하거나 러시아와 러시아 국민을 위협하는 이들에 대해서는 즉각 대응할 것 이라면서 당신들의 역사에서 경험한 적 없는 결과를 보게 될 것 이라고 경고했습니다. 러시아군의 공격은 우크라이나 전역에서 동시다발적으로 이뤄졌습니다. 푸틴 대통령이 연설을 하는 동안 수도 키예프, 북동부 하르키우, 남부 항구도시 오데사를 비롯해 우크라이나 주요 도시들에서 폭발음이 들렸다고 에이피통신은 전했습니다. 또 키예프와 남동부 항구도시 마리우폴에서 강한 폭발음이 들렸다고 합니다. 서부 리비우에서는 공습 사이렌이 울려 시민들이 지하철로 대피했다고 외신들은 전했습니다. 우크라이나 정부군은 또 러시아와의 접경 지역은 물론 벨라루스와 크림반도 쪽에서도 러시아 지상군들이 진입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은 개전 즉시 국방안보위원회 회의를 소집하고 계엄령을 선포했습니다. 국제사회는 일제히 러시아를 규탄했습니다. 옌스 스톨텐베르그 나토 사무총장은 성명을 내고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에 감행한 무모하고 정당한 이유가 없는 공격을 강하게 규탄한다며 군사 행동을 즉각 중단하고 우크라이나의 주권과 영토 보전을 존중하길 촉구한다 고 말했고, 우르줄라 폰데어라이엔 유럽연합 이유 집행위원장도 트위터를 통해 러시아의 정당하지 않은 공격에 대해 책임을 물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올라프 숄츠 독일 총리는 독일은 형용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언어로 푸틴 대통령의 부도덕한 행동을 비난한다 고 말했습니다. 전쟁은 일어나서는 안 되는 인간이 만든 가장 큰 재앙입니다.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면 안 되고 이 전쟁도 피해가 최대한 적게 일어나고 최대한 빨리 끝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